안녕하세요. 헬스하는 백수 헬슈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경구제가 좋냐 주사제가 좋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의 경구제는 굉장히 비효율적이었습니다. 특히 경구제의 경우는 간에서 분해되어서 스테로이드의 비활성 형태인 17케토 스테로이드로 변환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17번인데 이 17이란 것은 스테로이드 분자의 17번 탄소 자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이 17번 자리에 에틸화 혹은 메틸화를 했더니 간에서 분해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이때 에틸화와 메틸화를 통틀어서 alkylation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alkylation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의 그림은 테스토스테론의 분자 구조이고 오른쪽의 그림은 메틸화된 테스토스테론입니다. 자, 17번 자리는 여기인데 여기 메틸화된 테스토스테론을 보시면은 이 17번 자리에 이런 식으로 메틸기가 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17번 자리에 메틸화를 시키거나 에틸화를 시킨 것을 바로 alkylation이라고 합니다. 자, 이 과정을 거치면 간에서는 스테로이드를 분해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알킬화된 경구제의 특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의료용인 안드리올을 제외한 거의 모든 경구 스테로이드는 alkylation이 된 것이다. 그러니까 안드리올, 프리모볼란, 프로바이론을 제외한 거의 모든 경구 스테로이드는 알킬화가 된 것이고, 그런 경구 스테로이드는 다음에 말씀드릴 알킬화된 경구제의 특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특성, 간독성입니다. 자, 이런 알킬화된 경구제는 간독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 이유는 간에서는 스테로이드가 몸속에 들어오면은 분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알킬화된 경구제는 간에서 분해를 못합니다. 그러면 간에서는 스테로이드를 분해를 하려고 하지만 스테로이드는 분해가 되지 않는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간의 피로가 너무 많이 쌓이면서 간독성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간독성 때문에 경구제의 경우는 최대 12주까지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상이 넘어가면 생명에 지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 특성. 알킬화된 경구제는 방향족화 효소와 낮은 친화성을 가진다. 그러나 한번 방향족화 된다면 더 강한 형태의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알킬화된 경구제는 방향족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방향족화 된다면 훨씬 더 강력한 형태의 에스트로겐으로 되는데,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성화 부작용이 더 커지는 것이냐 작아지는 것이냐, 그것에 대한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약마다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네 번째 특성.
일반적으로 알킬화된 경구제는 안드로겐 수용체와 낮은 친화성을 가진다. 그러나 반감기가 길어지고 결합되지 않은 상태로 많이 존재하게 함으로써 강한 androgenic anabolic 효과를 갖게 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킬화된 경구제는 안드로겐 수용체와 잘 결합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효과가 더 낫다는 뜻이냐? 자, 그거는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가 되는데 그 이유는 반감기가 길어지고 수용체 주위에 계속적으로 머물러 있게 함으로써 오히려 더 강한 남성화 anabolic 효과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그 이키포이즈와 그것의 알킬화된 형태인 디아나볼을 보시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디아나볼의 경우 이키포이즈와 같은 양을 투여를 한다고 했을 때 훨씬 더 강력한 androgenic anabolic 효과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알킬화가 디아나볼을 이키포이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스테로이드로 만들게 된 것입니다. 자, 다음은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경구 스테로이드의 종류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첫 번째 보이는 게 디아나볼, 두 번째가 윈스트롤, 세 번째가 아나바, 네 번째가 UFC 선수 존 존스가 걸린 약물 티볼, 투리나볼, 둘 다 쓰입니다. 다섯 번째가 경구제 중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는 아나드롤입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